안녕하세요 9월 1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서울시 양천구 지역에 나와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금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신월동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33억 보다 17.52% 저렴한 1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 아이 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33억 보다 16.02% 저렴한 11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신정현대 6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69억보다 15.47% 저렴한 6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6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신정현대 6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69억보다 15.47% 저렴한 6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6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삼성 셰르빌 1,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26억보다 15.38% 저렴한 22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13.33억보다 13.77% 저렴한 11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13.33억보다 13.77% 저렴한 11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13.33억 보다 13.77% 저렴한 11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신정이 편한 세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61억 보다 13.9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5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수명산 sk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11.73억보다 13.07% 저렴한 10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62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10.99억보다 13.6% 저렴한 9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 아이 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10.99억보다 13.6% 저렴한 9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목동 신시가지 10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26.33억보다 12.66% 저렴한 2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7.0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신정대성유니드 2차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7.98억보다 12.28% 저렴한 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4.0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목동 목동구모 어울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4.7억보다 12.28% 저렴한 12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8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삼성셰르빌 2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5.83억보다 12.9% 저렴한 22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우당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37억보다 11.86% 저렴한 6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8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목동 목동 롯데캐슬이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6.92억보다 11.39% 저렴한 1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.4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목동 신시가지 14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1억보다 11.9% 저렴한 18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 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33억보다 10.77% 저렴한 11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33억보다 10.77% 저렴한 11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목동 목동 신시가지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2.5억보다 10.77% 저렴한 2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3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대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88억보다 10.73% 저렴한 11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신정현대 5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43억보다 10.67% 저렴한 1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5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목동 목동 롯데캐슬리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41억보다 10.65% 저렴한 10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목동 신시가지 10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38억보다 10.32% 저렴한 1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정동 목동 신시가지 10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38억보다 10.32% 저렴한 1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 아이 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13.38억보다 10.32% 저렴한 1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 아이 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13.38억보다 10.32% 저렴한 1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월동 목동 센트럴 아이 파크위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가격 13.38억보다 10.32% 저렴한 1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